뭔 고양이 자세가 이래요? 일요일 혼자서 이렇게 소파에 누워있는데 여름이가 자세가 이래. <laughs> 여름이 너 아빠 잠 방해하는데 무슨 재주가 있다. 이래 편안한 휴일을 왜? 안 놀아주니까 뭐 삐졌어? <laughs> 너 자세 참 재밌다. 야, 아빠 좀 쉬자. 너 때문에 꼼짝을 못하고 있어 지금. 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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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. 더 좋아하는 거야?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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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으 <laughs> 즐기네. 여름아. <laughs> 여름아. <laughs> 그러지 말고 우리 여름이하고 아빠만 있으니까 우리 엄마 뒷담화나 하자. 엄마가 말이야, 아빠는 실컷 먹여놓고 오만 원 주고 엄마는 삼십만 원 달라고. 안 되겠다. 우리 악의 무리 엄마를 해치우자. 힘 합쳐가지고. 어때? 이 악마의 손길이. 이 악마의 손길이 어때? <laughs> 아, 악수한 거야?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너 엄마 스파이지? <laughs> 엄마가 심어놓은 스파이야? 어, 거기서 졸면 어떡해. 어, 얘 봐라, 진짜 자네. 결국 잠들었어요. 이 괴물이 이렇게 자고 있어요. 고개가 점점 뒤로 넘어가고 있어요. 어, 일어났다. 그래, 생각 잘했다. 왜, 왜, 왜 이래? 결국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. 근접이다. 우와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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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찍지 마, 이거야? 야, 이거, 이거, 이거. <laughs> 아빠 손가락 아파. 어째 손가락만 그렇게 노려. <laughs> 뭐야. <laughs> 에이, 귀염둥이. 에이, 귀염둥이. 얘가 이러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에이, 끼어버린다, 끼어버린다. 에이, 탈출까지. 역시 스파이 교육을 잘 받았어. <laughs> 아이고 참. 여름아, 너 왜 그러는 거야? 아빠의 소중이를 지켜주는 거야, 소중하게? 참, 네 자세도 참 묘하다. 이보세요, 고양씨. 그래, 너는 결국 엄마의 스파이가 아니었고 아빠의 소중이를 소중하게 지키려는 아주 멋진 상남자였구나. 이야, 물어 뜯지는 말아라. 대략 난감이다. 야! 야! 공격이다!